안녕하세요. 이승윤 씨, 오래간만입니다. 제가 이 창업 때문에 그리고 사업을 펼쳐나가는 것 때문에 정신이 없는데요. 오래간만에 이승윤씨에게 제가 하고자 하는 일 중에 하나가 영상 사업도, 그러니까 기획 같은 기획사 사업도 있음을 알려드리기 위해서입니다. 기획사의 한 직원하고 통화해 보니까 9월 말까지는 공연 스케줄이 꽉 짜여 있어서 아무것도 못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하면 빨리 지칩니다. 그래서 제가 사업을 하게 되고 포탈을 키워가면은요, 그 중에 하나의 사업으로서 들어가는 것이 그런 이승윤 씨처럼 1인 창업사나 또는 그 1년 단위의 계약을 했던 그런 소속사들의 일들을 대신하는 것입니다. 예, 저는 정부 차원이나 이런 쪽으로도 공연 잡을 수 있으니까 지금은 많이 알리시고 원없던 노래들 마음껏 하시고요. 장기적으로 가려면은 건강관리, 몸관리 이런 거 다 하면서 또한 충전의 시간이 있어요. 자신만의 충전의 시간이 있어야지만이 새로운 명작, 명곡들이 나옵니다. 예, 그래서 1년 계약을 하시돼요. 어디하고도 1년 이상을 하지 마십시오. 제가 2년 또는 3년 안으로 사업을 키워나갈게요. 이게 저는 그쪽에서는 정말 천재적인 아이디어를 갖고 있고요. 책을 한 5천여 권 넘게 쓰고 시도 쓰고 소설도 쓰고 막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이승윤 씨의 가치를 잘 압니다. 또 함춘호가 제 친구고요. 그런 식처럼 함춘호도 노래를 되게 잘 불렀었어요. 기타만 잘 치는 게 아니라. 근데 이승윤 씨는 함춘호에 비해서, <laughs> 친구에 비해서는 여러 가지 유리한 조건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이승윤 씨가 소속을 1년 단위 이상 하지 않기를 저는 바래요. 그게 노예 계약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1년 또는 2년 안으로 반드시 그 사업을 시작할 수 있는 형태를 갖추겠습니다. 그러면 이승윤 씨가 충분한 돈을 받고 그리고 충분하게 자기 노래를 만들면서 원하시던 명곡을 스코피언스나 할리데이 같은 거라든지 이런 게 다시 나올 수는 없겠지만 퀸의 또 레드제플린의 롤링스톤스의 그다음에 도어즈나 그다음에 많잖아요. 그런 팝송 그런 위대한 퀸이나 그다음에 하긴에 저는 그 오래된 사람이라서 그런 사람들이 사실 좋았어요. 그래서 최대한으로 나가면 이에로 이런 쪽까지는 갔었어요. 그리고 그럴까 Last Train to London이나 그다음에 You Mean Everything to Me 같은 거는 다른 사람이 불렀지만, 아니, 그런 식으로 그 그게 비지스였나 시스코였나 하여간 그렇게 해가지고 산타나 뭐 이렇게 해서 왔습니다. 그런데 저는 노래도 잘 못 부르고요. 박치에다가 잘 모릅니다. 단지 누가 어떤 음악이 이거는 대박을 칠 것이다라는 거에 대한 그런 귀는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승윤 씨가 세계적인 스타로 발돋움할 수 있게 반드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결과로서만 보여드릴 테니까 앞으로 계약을 한다 하더라도요, 1년 이상의 계약을 제발 하지 마십시오. 저는 이렇게 양아치처럼 사업할 생각은 없거든요. 그래서 사업을 서로 공유하고 얘기하면서 제가 읽은 5,000권의 책 중에서는 소설과 시들도 어마어마하게 많답니다. 예, 그런 것 중에서 어떤 책을 읽고 어떤 시집을 읽으면 가사에 도움이 될 거다, 또는 그러한 내용들을 많이 말씀해 드릴게요. 이 정치, 경제, 사회의 문제들, 세월호 참사의 문제들 뭐 이런 거면서 전 세계에 일어났던 지금 또 변화되는 디지털 사회나 이런 것들도 많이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이승윤 씨가 충분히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해드릴 거고요. 원하시면 정홍일 씨와 이무진과 이소정 양까지는 제가 할 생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1년 정도만 지켜보시면 루팡이라는 회사가 어떻게 커가는지를 지켜보시고요. 언제든지 오십시오. 제가 3, 이승윤 씨가 7을 갖게 하겠습니다. 모든 것을 그렇게 할 거예요. 그러니까 정홍일 씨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이무진 씨, 이소정 씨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반드시 키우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커지면 그 블랙핑크가 YG에서 별도 관리하고 있는 블랙핑크가 좀 더 오랜 세월을 유지할 수 있고, 또 블랙핑크 이후로 커오는 많은 그 작은 중소업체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조금 더 제가 커지면 언제든지 연락을 주십시오. 저는 항상 예술가, 창조인, 아티스트 그들을 대상으로 하되 항상 투명하게 공개를 할 거고 같이 비전을 공유할 거면서 또한 제가 알고 있던 많은 것들을 알려드리면서 인간적으로도 성숙할 수 있는 것들을 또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우리나라에는요, 그 성공한 기업들 재벌들이 많잖아요. 친구나 뭐 후배들이나 이런 애들이 거기에서 지금은 다 임원급으로 있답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그 대기업들이 고객 서비스 차원에서 무슨 큰 콘서트 같은 거 여는 것도 이제 만들어 갈 거예요. 그 다음에 장애인 단체 총연합회하고 해서 장애인들을 위한 그런 공연들도 만들 테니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제가 올해 안으로 상당한 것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일 그때 충분히 그 정도의 능력이 되면 그때는 저하고 계약하시죠. 제가 세계적인 아티스트로서 이런 존재가 한국에도 있다라는 것을 세계에 알려드릴게요. 정홍일 씨도 이무진 씨도 이소정 씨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제가 조금 돈이 더 들어오고 정부로부터 스타트업이나 뭐 이런 창업 지원 받고 뭐 여러 가지 투자가 들어오면은요, 뒤늦게라도 계약금이나 이런 것들을 상당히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회사 지분들도 조금씩은 다 나눠드릴게요. 그래서 같이 상생을 하고 같이 커가는 그런 것이 됐으면 좋겠고요. 예, 제가 그렇게 돼서 나중에 커지면 뭐 넷플릭스나 이런 데에 OST 이런 것들도 다 물어올 테니까 그런 것도 부르시고 막 할 수 있게 해볼게요. 그래서 조금만 더 지금 막 즐기시면서 젊음을 불태우시고 그동안 못했던 한들을 다 풀어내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물론 뭐 안테나나 이런 유희열이 하는 그런 쪽과 또 같이 움직일 수도 있고 그쪽에다가 사업 아이템이나 아이디어를 드릴 수도 있고요. 저는 큰 데하고는 일을 안 합니다. 그래서 작은데 인디밴드들을 좀 더 키워주고 인디밴드들을 모아서 예술의 전당 같은 데서 공연을 하게 하고 하는 것들을 계속 잡아갈 테니까 일단 이번 1년 계약을 이후 제가 회사를 조금 잘 키운다는 생각이 드시면 그때는 계약을 다른 소속사하고 하지 마시고 일단 저를 한번 만나봐 주셨으면 합니다. 제가 그때쯤이면 완벽한 사업 기획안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고, 아예 이승윤 사이트를 저희 홈페이지와 포탈이나 이런 데를 만들어서요, 이승윤 씨를 보고 싶은 사람들이 언제든지 와서 접속해서 볼 수 있는 공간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이무진 씨도요, 그 다음에 정홍일 씨도 또 이소정 씨도 마찬가지고, 그렇게 자라나는 청춘들이 그런 일을 하고도 충분히 먹고 살 수 있는 시장을 어떻게든지 구축해 보도록 마지막 평생을 노력해보고 홀라당 떠날 테니까 그거만 보시고 결정을 해주셨으면 합니다. 요즘에 너무 바빠서요. 그리고 2, 3개월 동안 너무 많은 힘든 일들이 제가 많았습니다. 여러 번 죽을 고비를 넘겨야 됐고요. 혼자 살면은요, 독거노인이 되면 그렇게 됩니다. 얼굴은 이래도 제가 59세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평생을 장애인으로 살아왔고 소아마비로 살아왔기 때문에 그 약자들, 소외계층들 이런 사람들의 마음도 알면서도 제가 이제 공부를 해서 연대를 나왔고 재수를 해서 성적이 왕창이 떨어졌지만 아무튼 연대는 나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 친구들이 대부분이 뭐 서울대나 연고대를 다 나오고 막 이래요. 그래서 각 기업이나 뭐 정부 거처에서 장차관급으로 있고 막 이러니까요. 아무튼 사업을 키워갈 테니까 1년 후 재계약할 때는 한 잠깐 동안 생각을 멈추시고 일단 저를 한번 만나보신 다음에 다음을 하셔도 하셨으면 해요. 이무진 씨도 마찬가지고 정홍일 씨, 이소정 씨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여기서 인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